둔산동 동아쌤입니다. 국어 질문한 것 같은데 모티브가 뭐 동기, 계기 뭐 그런 거예요. 이 글을 쓴 모티브가 뭐예요? 창작 동기가 뭐예요? 계기가 뭐예요? 계기, 동기, 시작길 동기, 그럼 원인이 뭐예요? 시작했을 때 어떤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이게 모티브예요. 창작 모티브. 자, 중심인물이 있으면 주동인물. 중심인물은 주동인물이에요. 중심인물 반대는 부수적 인물이고, 주동인물 반대는 반동인물이에요. 이렇게 이 주동인물인데 중심인물에서 주인공이 있죠. 주인공. 그죠? 근데 이 반동인물 중에서 거의 악역으로 되는 얘는 주인공이랑 마찬가지죠. 그럼 얘네는 주동인물이에요. 둘 다. 중심인물이에요. 이 주인공의 에, 종 있죠. 이렇게. 친구. 이렇게 악역의 애인 있죠. 그죠? 그럼 예쁘게 나오잖아. 일부러. 그죠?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는 이건 부수적 인물이고. 이해됐어요? 순행은 빠듯하게 가는 거고, 역행은 거꾸로 가는 거고, 역순행은 순행 가다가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것도 있고. 그래서 뭐, 어, 독립이 독립으로 난다는 것은 소리 날 때는 이렇게 하고 글씨는 여기서 독립 이렇게 쓰잖아요. 독립. 그러면 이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이게 동 되고 거기다 이제 니은 추가하고, 그래서 독립 이렇게 됐을 때 이게 거꾸로 영향 주면 역행, 이렇게 했으면 순행. 같은 글자면 상호동화. 음. <coughs> 둘 다 영향 줬으면 상호동화. 순행동화, 역행동화 할 때 역행이 또 나와요. 순행 알겠어요? 순행동화 시간에 따라서, 시간 경과에 따라서 일 대기는 일 대는 삼십 년이에요. 삼십 년. 그래서 이 대는 삼십 년, 삼십 년 아버지 아들. 삼 대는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그래서 삼 대가 있고 순환 이 대가 있어요. <coughs> 그 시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대표로 뽑아서 하겠죠. 일대기 구성은 뭐라고요? 한 사람의 전기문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시간 순서대로 쓰죠. 그래서 현재형 어미란, 그러니까 옛날 일인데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 현재법이에요. 현재법. 음, 그래서 현재 과거형 어미로 안 쓰고 현재형 어미로 쓴다는 거예요. 옛날에 있었던 것도. 현재형 서술 중에 무엇으로 어떻게 전개 속도를 높이나요? 그래서 전개 속도를 높이려면 압축해서 그냥 딱 요약해서 설명하는 게 제일 빠르고요. 삼 년이 지났다 이런 거. <laughs> 아니, 대화, 대화나 행동을 보게 하면 속도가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서술형으로 설명할 때는 설명해서 압축 요약하면 빨라져요. 과거형 서술이라고 하면 그 옛날에 있었던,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었죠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과거 형태에서 어미 자체가 과거형이에요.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지금 현장에서 일어난 게 아니라 옛날에 얘기한 걸 계속 이제 주입을 시키죠. 내적 갈등하고 외적 갈등은 이런 거랑 똑같아요. 어, 음, 선생님이 숙제를 많이 내가지고 이건 teacher, student가 아, 숙제를 해야 돼. 너무 많네. 그러면 내적 갈등이고요. 선생님한테 말해, 쌤! 숙제가 많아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 외적 갈등이 되는 거예요. <laughs> 상대방이 있으면 외적 갈등이고, 똑같은 상황인데 혼자 고민하면 내적 갈등이에요. 저 여학생한테 좋아한다고 얘기할까? 그럼 내적 갈등이고요. 어? 그 여학생을 계속 뻔하게 쳐다보다가 침을 질질 흘리다가 야, 나 너 좋아 이렇게 얘기하면 외적 갈등이 발생을 하죠. 시퀀스, 서퀀스, 서퀀스, 시퀀스 이건 한 찾아볼게요.
배, 배열이었나요?
음, 근데 이제 그거 줄거리랑 음? 서퀀스 이거는 더보기에서 어, 학사전? 어이, 그러면
시, 시퀀스, 시퀀스.
시퀀스를 잘못 쓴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이게 아저씨가 연, 일련의 연속해서 일어나는 일련의 현상. 그러면 뭐라고요? 어, 계속 발생되는 현상. 관련되어 일어나는, 연쇄적으로 관련되어 일어나는 것. 이렇게 되는 식으로. 됐나요? 음. 자, 화제, 주제. 이렇게 주제는 중심, 이게 주제, 주제, 주인 주자, 펼칠 때 중심 생각을 펼치는 거고, 요거를 표현하는 것들은 여러 가지 소재들이 있어. 소재, 소재, 소재. 이게 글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글의 대상. 이 중에서 주제랑 제일 가까운 소재를 소재니까 재료에서 요거를 합쳐서 요거는 어휘, 제재라고 그래요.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화제라고 그래요. 주제에 대해서 대화하는 거 화제. 이 주제가 한 문장인데 그 앞에 원이 되는 문장을 전제라고 그래요. 앞전제. 글감, 소재, 소재, 주제, 화제, 전제. 또 뭐 있어요? 표제가 있어요. 시험에, 약간, 아, 아, 아. 표제, 뭐라고요? 이렇게. 그, 중심으로 나오는 호기심 유발할 때 하는 그, 시, 예, 신문의 큰 글자. 여기 작은 글자는 부제라고요, 부제. 요게 핵심이에요, 핵심 내용. 그 다음에 여기다가 육하원칙으로 설명이 있어요. 이게 신문글의 형태예요. 됐어요? 담화 표지는 이제 담화, 이야기 담 이야기, 말하는 표지인데, 그러나가 나오면 그 다음에 무슨 내용이 나와요? 반대 내용이 나오죠.
네.
이 하면 앞에 걸 따라야죠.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요? 이게 영어에서 말하는 연결어, 연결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 뒤에는 결론 나오죠. 연결어, 연결어, 표지어. 그러니까 글의 특성을 예상할 수 있는 표시, 지시가 되는, 표시, 지시가 되는 글들. 그걸 담화 표지라고 해요. 귀납적추라고 하면 귀결연 이렇게 하면 좋거든요. 귀결연.
결론으로 가. 어떤 것을. 귀한 경험들을 해서 결론을 만든 거는 귀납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수납장에서 모으면 귀납법 하면 결론이 나와요. 이 결론을 하나를 두고 대전제로 그 연결해가지고 이런 결론이 되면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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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이 될 거야 하고 연결해가지고 적용을 하는 것을 연역법이라고 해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걸 대전제라고 그러고 요 하나를 소전제라고 그러고 이 대전제와 소전제를 연결한 거 요거를 결론이라고 해요. 또 삼단논법으로. 예를 들어서 사람은 죽는다. 동아샘은 사람이다. 그래서 사람은 죽는다. 동아샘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람 사람 하면 동아샘은 죽는다. 이렇게 되는 거를 사람은 죽는다가 훨씬 크죠. 근데 동아샘은 사람이다 이렇게 작죠. 그러니까 이 동아샘도 죽는다 이렇게 하는 거죠. 주의 연역, 연역추론 알겠어요? 발표는 그냥 넓게 얘기하는 거고 강연은 강사가 연설하는 거고 연설하는 거고 연설을 할 때 강의의 연설일 수도 있고 호소하는 연설일 수도 있으니까 연설의 종류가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이제 흑백 논증, 논리적 증명하는데 흑하고 백으로 두 개밖에 안 나눈다고. 그러니까 동아샘을 좋아하는 사람, 동아샘을 싫어하는 사람 이렇게. 뭐가 빠졌어요? 동아샘한테 관심 없는 사람. <laughs> 이렇게 흑백 논증의 오류는 너무 두 개로만 나누는 거야. 신문식 토론, 신문식, 신문식? 이중부정은 응? 없지 않아 있지 않다 이렇게. 있어요 없는 거예요?
없지 않아 있다?
없지 않아 있다는.
많이 있다.
조금 있다? 아닌데?
아, 부정의 부정은 긍정의
많다?
없지 않아 있다.
없지 않게 있다. 꽤 많다.
그러니까 아니 약간 있다는 거야.
약간 있다.
약간 있다.
없는 건 아니고 있다. 있긴 있는데 뭐라고? 없는 건 아니다.
아, 약간 있다.
아주 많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중부정도 여러 가지로 쓰여요. 이렇게 단정적으로 이중부정을 해서 무조건 강한 긍정이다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그러면 신문식 토론만 한번 찾아보면 되겠네요. 육단 논법은 들어봤는데 신문식 토론은 또
<laughs> 또 오타
또, 또 산문식인데 또 있, 있지 않아요?
아닌데.
삼, 삼문식
산문식은 없을 것 같은데.
신문식 토론 지식백과에는 없네요. 어, 뭐라고 써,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
아니요, 기억이 안 납니다.
아, 토론의 종류
신호등 토론도 있네.
어때요?
맨 위에 지식인 답변은 신호등 토론도 있고요.
신호등 토론 다양한 거. 서로 신호등처럼 빨간 거 파란 거 막 왔다 갔다 하고.
모든 토론.
공개 토론, 모둠 토론, 토론의 종류, 또 토론의 명칭 종류.
씨디에이 토론, 반대 신문식 토론 여기 있다. 근데 블로그, 블로그네.
아, 반대 신문식. 어? 교차 토론에서. 교차 토론하고 반대 신문식 토론 교차해서 서로 반대로. 근데 이건 많이 나와요. 음. 교차 토론은 수능에도 나오고, 그러니까 요거를 그 따로 정리해 놓은 거 영상이 있거든요.
음.
어, 그게 대회 나가려면 이 교차 토론하는 그 뭐더라? 원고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음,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